씨아이에스는 대구광역시 동구에 위치한 특수목적용 기계 제조업체입니다. 씨아이에스는 2022년 6월 13일 오전 10시 현재 전일 대비 약 0.86% 상승한 17,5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5월 16일 대비 약 29.15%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9월 30일 21,950원, 52주 최저가는 2021년 7월 15일 10,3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9월 30일 4,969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4월 12일 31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씨아이에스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44.63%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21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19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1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5월 24일 가장 많은 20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6월 3일 가장 많은 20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2.64%에서 약 3.96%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9월 17일 약 6.25%, 최저 지분율은 2021년 9월 10일 약 2.25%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327억 원이며
2015년 143억 대비 약 822.72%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163억 원으로
2015년 13억 대비 약 1120.21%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12.32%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246억 원으로
2015년 15억 대비 약 마이너스 1669.22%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18.54%입니다.
씨아이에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43.69배이며 지난 2016년 1.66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2738.21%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9.25배이며 지난 2016년 0.42배에 비해 약 2113.42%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7.71%, ROE는 마이너스 21.16%입니다.
씨아이에스의 시가총액은 1조 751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47위, 코스닥 종목 기준 49위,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8위입니다. 매출액은 1,327억 3,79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129위, 코스닥 종목 기준 477위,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54위입니다. 영업이익은 163억 5,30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789위, 코스닥 종목 기준 313위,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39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246적 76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166위, 코스닥 종목 기준 1394위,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134위입니다. 지난 3년간 씨아이에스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1년 11월 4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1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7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